잘 보이는 거임?
좀 잘 보여요.
아, 이러면 잘 보여.
이런
정석 갈 거지?
어.
방격잘 모르고 다 방탈.
잘 한번 할게. 전화놓고.
나이스.
위에, 위에 필.
건너 클리어 필.
에이, 갑시다.
건, 아, 필.
위에 피지고 낙하에다가 슛 다시 오고, 녹디스나, 녹디스나 불킹.
홀샷.
통과했다.
나이스.
빠진 것도 돼.
나이스. 야, 바닥 필이야, 바닥 필. 이거 A 둘, A 둘.
아, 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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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필.
다운.
스나 반, 스나 반, 스나 반,
아, 뭐야, 마우스 안 들어와.
어, 잡고 서래, 해, 서래, 서래,
에이
스나 필, 스나 필.
서래.
스나였어, 에이 스나.
서래.
아, B, B 먹었다.
삐설 중.
B, B 설중, B 설중.
삐설 중.
인스나 반피야.
저 삐설 중.
일머리 몰라.
아,
인스타 잡아, 그냥.
쓸까, 쓸까.
필, 딱 필.
나이스.
나이스.
오, 매그넘, 씨.
아, 매그럼 너무 오랜만에
아니,
정말 짱 많아.
쓰니까 이상하다.
느낌 알잖아요, 리그. <laughs>
아, 근데 위에 왜 안 죽는 거야.
아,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삐리스 갔다가 존나게 당했어.
아,
한 번 더 가자.
아, 리그 하면 녹화가 제일 싫어.
그냥
승기 오빵.
아, 네벌바가, 네?
승기 오빵. 쇼 좀 뚫어방.
아, 쇼 네벌바가 쓰면 안 죽었어.
제발 박았음. 일기. 두 대, 두 대. 일기 피 오십. 개피 오십.
이기.
이기.
독사 하나? 앞상한데.
예.
자,
아, 독사.
또 클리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피폭, 디귿자폭.
스나 안 보이는데? 스나 안 보여요.
쇼도천.
머리 여기 있나, 이거? 머리, 머리 여기 있다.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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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쓸까, 반샷, 쓸까, 반샷. 귀여워.
나이스.
라플
다운이야.
쓸까, 반샷?
일기, 일기, 일기.
삐 간단해.
반샷 다운.
아, 일기.
아, 빼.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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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 까비.
일문 쓰리깡 필. 진우 따네.
닌자 튀겨있다, 나이스.
얘들 일 번 하나 더.
일기도 피 오십이야.
하나 쓰나 있었잖아. 형진 내가 박은 애 필.
내가 나도 한 대 맞았어.
아, 일문스나 그러면.
나도
방
형진
한 대 맞았어.
일문스나?
필인데?
일문스나.
형진이 피따길 같은데, 그러면?
어, 필이야. 오십이었어.
나왔다, 왔다, 사운드.
아, 키 많이 했다.
앞에 필, 앞에 필! 컨티 필이야, 걔.
컨디필이야, 컨디필.
그냥 걔 쇼부 보러 가지.
아, 까비.
어, 바닥 잘 쏘는데?
아, 형진이 필 탔다.
내가 B 한 번 더 붙어야겠다.
너무 폭, 폭 너무 빨리 까는데?
야, 이거 티티 피에나 이치 하나 가자. 얘는 어차피 A 쇼시 오픈식인 것 같다.
아니, 승규가 일 대일이 이길 수
그래, 머리 먹이 반샷 반샷.
전리양 이거 가봐.
있을 것 같아.
전리양 이거 A 가봐.
아니, 아니, B 한 번 더 붙어볼게.
쇼싸.
실력 있었었다.
아, 쇼싸, 방금
좋습나요?
티티 피에나 이치 하나 가자는데?
쇼싸였어.
쫓아나 약해.
롱포, 롱포! 머리 카책 쓰라!
발포. 아.
삼 밀리미터 사.
어, 안 맞았다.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패스한다.
전 몰라요. 전문 몰라요, 지금. 삼 밀리미터.
피포가 아직 안 빠져.
빠다.
삐폭이 안 까지네.
A 지금 셋일걸? 리뷰, 리뷰 왔을걸?
이거
한 번 더 건들면 바로
A
머리 보 세
가.
포 받았다.
까져버리고.
사기, 사기, 사기,
머리 보 세 개, 머리 보 세 개.
야, 야, A 셋이야, A 셋이야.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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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 좋다.
이 기, 삼 기, 삼 기, 이 기, 삼 기, 이 기,
A 포 뒤에 빠졌어.
상거리 하나.
삼문병.
머리 보 세 개 빠졌다.
작동아 필.
상거리 필, 상거리도 필.
삼 기 필. 야, 삼 기 필. 삼 기 필에 중통아 다운.
나이스, 상거리 필 살았어요.
삼기 다운.
상거리 필 살았,
바닥설 중, 바닥설 중.
다운, 다운.
나이스.
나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내가 둘 다 퍼먹었을 거야. 이거 봤어. 이거 안 먹고.
중통.
잘 돌아간다.
중통 한 발.
중통, 중통한데?
총알 없어.
허허, 나이스.
깝치지 말라고. 아직 한 발 남았다. 빼먹었으나?
백창 강거 조심. 이 층에, 얘 이 층, 얘 이 층.
가자. 백창 올라가자.
앞창, 앵글.
나이스.
어땠어? A. A 흔들기. 다 왔다.
한 명 뛰었다고 머리 보 세 개 빠지는데.
그니까.
근데 누가 메인 준비야?
<laughs>
컨디포 까고 그냥 수라 빠지니까 다 까는데.
쟤네가 메인 준비야?
메인이니까 좋았어요.
그냥 빨리 한번 해도 되겠는데?
저, 투좀 한번 볼게. 몇 박다운에 스나 안 보여요.
밖에 클리어.
허리상 같은데, 이거?
밖에 클리어 한 발.
발놀이만 함.
머리사, 머리사, 머리사!
일대포.
머리 실각 빠졌어요. 로보, 로보, 로보.
비클리어, 비클리어, 비설대, 비설대, 벙커.
삐살 때 피칠십.
아, 스나 피 삼십구, 스나 팔십, 스나 피 삼십구, 사오도.
비설대 필. 아, 일 기로.
뺐다.
아, 플로우 때문에.
앵글 컷?
쌌다.
일 기, 일 기 필이야.
피클 조심해요.
클리어, 필.
일기에, 일기에 B클리어야.
딱일, 딱일, 딱일.
저 지뢰지 그냥.
아, 비클리어 둘 딱이 필이야.
아, 잠깐만.
형진이랑 아연이 필.
바닥 일기 둘 다 필이야, 이러면.
개고 개고
진나라래 따로, 나이스.
스나 다운이야?
형진도 다운이야.
라스, 라스.
그 라스트 피백이야, 얘가.
얘 에이보더네.
B입구 조심해.
오, 알았어요.
야, 이거 B입구 아니면 여가리 같은데? 너무 하나.
이런 클.
어, 이렇게 안 올 리가 없어.
예, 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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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다.
중통이래.
뭐야.
하와이.
하와이네.
오케이, 벽에 부대치냐, 마우스가.
아니, 어시 실화야? 아.
내가 띠띠에 A 하나, B 하나, 아니, 이 층 하나, B 하나 같다.
이거 직구나 롱폭 가면 무조건 맞을걸?
A, B 한번 가볼까?
직구나. 컨디스나다. 까비다.
성현이 왔다. 바로 해도 되겠는데?
컨디스나 했구나.
하나, 둘, 셋.
아래.
컨디.
혼사에서랑. 아, 이걸. 사, 사, 사 빠졌어, 사 빠졌어, 사 빠졌어. 사 빠졌어.
쇼드폰.
팔포.
달포.
끝까지.
B 건드려볼래, 지금?
아, 님들 피백, 어.
진짜 필, 다운.
설대에서 하시죠, 설대에서 하시죠.
일 문 하나 더. 아,
이게,
에이기야, 에이기야.
도네비야.
네, 삼 기.
이게 한
이 일 대일이야, 지금.
어, 피따기.
아, 죄송. 아, 삭발 봐.
피몇?
아까 피가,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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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삼거리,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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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에 삼 기.
야, 다 필인데?
개피 이십.
삼거리.
일문벽까지.
일문병.
이 점 오, 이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나이스.
나이스 일 점 다운.
상거리 따.
일 병, 일 병.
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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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벽.
일병, 일병, 삼병, 삼병.
개글싸, 아.
사철. 사철의 개끝.
둘.
아, 씨.
까비.
아, 개글싸 벌써 왔어.
아, 나 피백인데 그냥 헤드 맞아버렸어.
빨 봐. 형, 이거 일, 이 할래요? 진짜 앞창이 상거리인데? 아, 그러게요. 아, 제가 이거 땄어야 무조건 딴 건데.
아, 근데 나 알만 있었으면 다 잡았거든, 초반에.
승규, 너 이 층 일 해주고 올래?
알이 없어.
땡.
이거 A 뛰면 상거리 앞창 와요. 싸워주러.
A 팀이 온다고 앞창으로.
네. 상거리 보다가.
그럼 A 먼저 할게.
머리만 열어줘.
와리 시드, 뭐야?
나이스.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시즈 보고 있는데?
아, 야, 격자, 아, 홀짤, 홀짤. 아.
홀땅.
나이스. 사운드 하나 더.
할까?
시라스나.
비포 빠지겠다.
시라스나, 전지사, 전, 전지사,
빠졌다.
일, 이 할까요?
전지사.
하나, 둘, 셋. 지르게 꼭 갖고 지를게요.
야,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방, 삼 기 방,
삼기방, 삼기방, 삼기방,
방, 방.
삼 기 방.
이 점 한 발.
삼기방, 삼기방, 삼기방.
이 점 오 두 발. 이 점 오 반피. 야, 전남이 폭.
성거리.
나 필.
이 점 오, 이 점 오.
성거리 땅.
나이스.
필.
삼 기, 삼 기, 삼 기 다운.
나이스.
나 빠진다.
야, 나 이 층 설 테니까 빼라.
이 층 설, 이 층 설 좀. 빼도 돼.
너 그냥 쭉 빼봐.
사기, 사기 스나, 사기 스나.
야, 사기, 사기, 사기.
나 일문으로 간다.
와우.
싸워도 돼.
와우.
어, 스- 어, 스텝 보소? 어이, 배근데? 야, 나 중통아, 중통아.
어, 일벽, 일벽.
봤어, 봤어. 어? 얘 백창 쏘는데?
개그 사운드, 개그 사운드, 백창 사운드. 이 층이야.
나이스.
말이, 앞창.
맞다. <laughs>
봤으면 들어가야지.
사기 개웃기네.
아, 이 짤 왜 나와? 아, 라운드 살았다는데. 아, 끝내.
아, 와리가 시제 받고 있어. 그 이 층, 이 층 찍는 거 그 노리는 거지, 그냥.
지금 스나 멘트 날라왔거든? 점프 두 번 못 잡았다? 제자리 점프 두 번 했었다.
그래.
농포.
여기 뛰고.
고고.
전지사, 전지사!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소진신아.
쇼딩.
쇼타지 피 육십.
쇼딩 계속. 다운.
다운.
삼 대 삼.
B포 빠진 것 같아.
일 분 또 왔겠다, 아이니.
폭.
머리포.
B클리어.
당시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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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일, 클리어, 일,
사오도, 사오도.
사오도 혼자, 사오도 혼자.
클리어, 일, 클리어.
딱 빼. 야, B클리어.
일기에 느려. 에이백 느려.
이제 일, 일.
아, 까비.
아, 쟤 개잘 쏴.
형진이 잘 쏠지.
썰로만 나와.
형진이 스카우트 하자.
한국만 말아보네.
건나만 바라봐.
아, 해바라기 스타일이구나.
야, 근데, 야, 근데 우리 뭐냐?
아연이 리벨 짱 빠르네?
잘해서
그 나이가 거의 셋이야.
쇼시 거의 전진 풀이야.
이게 전지진화에서 쇼딩 난 거잖아.
근데 이거 A 띠띠 가면 B 무조건 뚫리는데. 승현이 정면 열어주고 뺄래, 그냥?
나 B 먼저 해도 돼?
쟤 그냥 바로 빠져요.
어. 왜냐면 스나 안 싸워주고,
나 B 먼저 한번 한다.
죽지만 말아봐.
이기.
출발했어.
이기 하나.
이게 이기 대각.
하나, 둘, 셋.
형진이 이십오, 십구 퍼센트 쳤어, 근데.
몇 방!
몇 박?
몇 방, 몇 방, 몇 방!
내가, 내가 필, 저 뚫린다, 뚫린다.
스나 안 보여, 스나 안 보여, 스나 안 보여. 스나 안 보여.
이기 색깔, 이기 색깔.
출탄 나온다, 이거.
바닥 먹어. 삼 기, 삼 기 하나 더.
상거리, 상거리.
머리포, 일번에서 머리포, 일번에서 머리포.
삼 기 하나 더. 삼 기 하나 더. 삼 기.
쇼드먹이 신났다.
상거리 녹사.
야, 삼 기에 삼거리야. 삼 기 삼거리.
오케이, A감, A감.
에이, 살랄게.
어.
오케이.
어, 그래.
쟤
중계하면
저 달돌이 할게요.
라프라다
죽기 나온 거 몰라, 이거.
저 달돌이만 함.
포가 없어. 얘네 이 층 폭 빠졌냐?
예, 빠졌어요, 방금.
얘 다 폭 없어, 그럼. 둘 다 폭 없어. 폭만 해치가.
중통 나오는 거 보고 있지.
중기포 안 맞게.
네, 나왔다. 중, 안 나옴. 중통인, 중통인. 안 나옴, 안 나옴, 안 나옴, 안 나옴.
전통 계속.
중기포 안 맞고, 머리 보는 중, 머리 보는 중.
한 대, 한 대. 나 총갈, 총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필. 아니, 야, 이걸 왜 먹어,
이거 한 대 뭐야.
이걸,
니가.
이걸.
아.
어, 동익 저 친구 이 킬 팔 데스인데 굉장히 싸우시네.
<clears throat> 아니, 형진이가 기둥 싸움을 못하네.
나 총갈 했는데 총알이 안 갈아졌어. 두 발 남았거든?
야, 내 비폭 가면 지겠다 폭 나올 것 같지 않냐?
<laughs>
뭐 자살을 너무 못해. <laughs>
아, 저 A감.
아니, 형?
입장 저희 할게요.
어.
저 깔폭.
정면 없어, 이거. 정면 있다, 정면 있다.
직구, 정면, 정면 열렸다.
직구, 직구.
이런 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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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있어.
머리, 머리, 머리 알았다.
나이스.
쏘다, 쏘다 필, 쏘다 필, 쏘다 필.
형, 저 원샷이 아직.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나이스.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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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정면 클.
몇
격자, 쏘다, 격자, 쏘다, 격자.
쪼리야, 쪼리. 쪼리 필. 피 사십, 피 사십.
기다려봐. 기다려봐, 로니야.
어.
오케이.
이러면서 계속돼.
아, 얘 근데 우리 역계 갈까 생각하고 A 바로 뛴 것 같은데? 시도는 좋았다.
하지만 계속 삐스나를 가버린다.
가방을 또 떼어버린다.
A를 가자.
원래 펑 까줘야겠다.
또 체킹 걸렸다. 삐스나 걸렸어요.
짝방 한 대, 짝방 형진이 한 대, 형진이 세게 한 대.
삐끄사, 삐끄사.
짝방 이야, 이상.
샀다. 롱클.
형진이 필.
아, 격자폭, 뭐야. 아, 이게 왜 맞아.
바포, 바포까지.
아. 야, 역대각에 대각, 역대각에 대각.
야.
바포 하나, 와! 바포 하나 더.
돌대각.
A로. 위로 안 봐요.
아, B 봐.
올대 필,
아,
와, 정신이 나.
필, 올대 필.
돌대각.
야, 나 머리 낚시.
돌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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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쇠.
나 머리 낚시한다.
이거 아니에요.
뛴다, 뛴다, 뛴다.
조합 사운드 패스 몰라?
패스 있다. 패스
버렸어요.
나이스.
패스 머리, 머리 다운.
이거 제가 먹은 거 아니에요.
필 다운이야.
삐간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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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일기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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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삐꾸 들었다.
야, 내가 먹으면 안 되냐? 나 일 대일 시켜줘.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야, 너 빼봐, 너 빼봐. 나 일 대일을 해.
일기.
아, 나 빼봐.
일기.
일기 너.
일기동.
네.
한 대, 두 대.
네.
네.
<laughs> 아, 인코스 못 나와, 이거.
일기. 일기. 계속 일기.
아웃코스 절대 못, 아, 인코스 절대 못 나와.
인코스 못 나와.
야, 야, 아웃코스만 봐.
안 나왔어.
나이스.
아웃코스.
<laughs>
절대 못 나와.
가소리 양식. <laughs> 가소리 양식.
절대 못 나와.
이게 어디 나와 뒤졌어.
제가 진짜 바보인 게, <clears throat> 일 기에서,
아니, 폭 있는 줄 알고 저렇게 들어왔는데, 들어온 줄 알았는데, 폭이 없네.
일 기에서 저거 쏘기 진짜 쉬운데, 일 기.
근데 형진이 잘 쏜다. 아프다.
형진이? 잘 쏜다니까, 쟤는?
피코 없다.
벽장이 봐요?
나 디포야.
어디 셨으나?
쇼스나요. 트러프.
어, 쏘았어.
형 재밌겠다. 아, 뭔! 격자!
아.
원성 삼박이야.
뭐야, 삐입고 없다.
발방 하나.
장만 아래 한 발. 바닥 하나, 장만 아래 하나.
비롱스나, 비롱스나 달방이, 달방이, 달방이. 아이, 낙하, 낙하 했다, 낙하, 낙하 했다.
삐입고 둘 붙었어.
비입구에 나가, 나가미스나에 하나 몰라.
아직 안 들어왔어, 형.
홀클이야, 홀클.
이제 들어온다, 비입구 이제 들어온다.
이제 들어오는 거야. 삐입고 있네.
비입구.
어,
무대.
비입구 필.
홀 하나.
형진 필.
아, 왜 안 나와, 포가?
삐입고 둘, 삐입고 둘, 삐입고 둘.
비입구도, 비입구도, 비입구도 들어왔다. 전화 아래 둘, 전화 아래 둘.
피코들, 피코 들었다.
형진이 피엘이래.
전화 아래 둘.
삼기포 깔걸? 조심해.
승규 어디야?
이은포.
일문고.
야, 라플 필, 라플 필, 내
일기 샀다. 나이스.
끝났다.
필일걸요?
열필, 열필. 얘도 들어오는데. 일기, 일기, 일기.
에이. 나이스.
오, 핵승규 반항 웬일.
내렸다.
<laughs>
일기 헤드 뭐야.
아, 근데 저거 헤드는 맞아.
나이스.
저거 헤드는 맞아. 제가 앉아있어서
이 정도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님?
끝났는데? 끝났어. 워러 옷을 싸야 돼, 저기?
승환이, 승환이 좀 따라 나오지 않을까요?
난간, 난간.
우리 서로 안 줄 건데?
야, 스나 피십 따라. 스나 한 발.
난간, 난간 탔어, 난간 탔어, 피크스나.
장난, 장난 발? 발방 우리냐?
네, 저예요.
얼대각 있다.
대각.
얼대각 다운해. 대각 하나 더.
와, 이거?
허리 고스나.
짝방스나, 짝방스나.
스나 다운.
반십 필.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아, 봐요.
그냥 일반 클전 치려는데?
얘는 어깨 팔 깜짝. 아,
녹화 끊지 마로?
얘네 십육 강 보전일걸요?
아, 제발.
아, 그래?
튕기지만 마세요.
원래,
녹화 끊어?
어, 끊어. 희진아.
원래 우리랑 떠야 돼.
아, 녹화 끊어요.
야, 그냥 진짜 클전 처리하는데.
아, 매그넘 안 쓸래. 아, 못 쓰겠다.
잠시만, 희진이.